2차 세계대전 중 북아프리카 전선에서 벌어진 일련의 전투 과정에서 초기에는 독일군과 이탈리아군이 승리를 거두면서 진행되지만 이내 북아프리카로 직접 상륙시키겠다는 연합군의 횃불작전을 통해 연합군은 막대한 공급과 수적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그리고 튀니지, 알제리, 모로코를 이틀 만에 점령하며 북아프리카 전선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연합군은 유럽 전선으로 넘어갈 수 있는 교두보를 확보하게 되고 이는 추축국 붕괴의 시발점이 됩니다. 아프리카 집단군을 이끌던 롬멜은 더 이상 아프리카 전선에 가망이 없는 걸 깨닫고 우크라이나에 있던 히틀러에게 철수를 요청합니다. 하지만 고집쟁이 히틀러는 2차 대전 내내 승리 아니면 자살이라는 구호를 외쳤기 때문에 롬멜의 철수는 당연히 허락될 수 없었고 롬멜은 강제로 병가 처리되면서 아프리카 전선의 지휘권은 아르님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한편 북아프리카 전역이 튀니지 전투를 끝으로 막을 내리면서 연합국 간의 다음 공격 목표를 두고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미국과 소련은 프랑스 북부에 상륙함으로써 제2전선을 형성하여 동부전선의 부담을 줄여주는 것을 주장했습니다. 반면에 영국은 이탈리아에 상륙 후 이탈리아를 추축국에서 완전히 이탈시키고 독일의 남쪽을 공격하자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일종의 절충안으로 제2전선을 형성하되 시칠리아 정도는 점령하여 북아프리카를 완전히 장악하고 가기로 합의했습니다. 연합군은 이렇게 수립한 시칠리아 상륙작전을 허스키 작전으로 명명하였고 1943년 7월 10일 날을 작전 개시일로 낙점했습니다. 한편 시칠리아의 방어를 맡았던 이탈리아군은 이미 전 부대에 비상을 걸어놓은 상태였습니다. 이탈리아의 구초니 장군은 연합군이 섬의 남동쪽으로 상륙을 시도하리라는 점을 정확히 짚어냈죠. 그리고 곧바로 이탈리아군 20만 명과 독일군 3만 명을 배치해 방어태세에 들어갔습니다. 유럽 진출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시칠리아 선점이 필수였는데 이미 시칠리아에는 추축군 23만 명이 주둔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연합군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추축군을 혼란에 빠뜨릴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내는데 그것은 독일과 이탈리아를 속이기 위한 기만작전, 바로 민스미트 작전이었습니다. 작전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우선 버려진 부랑자의 시체를 하나 구하고 이 시체를 영국군 장교로 위장을 합니다. 시체에는 윌리엄 마틴 소령이라는 가짜 신분을 부여하고 안주머니에는 작전이 적혀있는 1급 서류를 위조하여 넣어둡니다. 서류에는 연합군이 시칠리아가 아닌 다른 지역에 상륙할 것이라는 내용을 적어두었죠. 그리고 좀 더 치밀하게 위장을 하기 위해 안주머니에는 가상의 가족이 보낸 편지와 가짜 약혼녀의 사진, 그리고 여자친구를 위한 약혼반지 영수증과 극장 티켓까지 위조해 같이 넣어두었다고 합니다. 그 후 이 시체를 비행기를 타고 가다 추락하여 사망한 것처럼 보이도록 해안가에 투하하는데 이를 발견한 독일군 측이 실제 기밀문서가 우연히 자신의 손에 들어온 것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탈리아와 독일군은 시칠리아가 아닌 다른 지역에 집중하도록 하는 것이죠. 그렇게 전쟁의 승기를 잡을 연합군의 단 한 번의 민스미트 작전이 계획됩니다. 이후 마틴 소령의 시체가 해안가에 투하되고 영국 정보부의 계획대로 위조된 1급 기밀문서가 독일 첩보기관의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작전의 목표대로 독일군은 연합군이 그리스나 사르데나 섬에 상륙한다는 오판을 해버리게 되죠. 이로써 연합군은 시칠리아 침공의 부담을 덜어낼 수 있었고 곧바로 다음 작전을 준비하게 됩니다. 1943년 7월 10일 아이젠하워 장군을 총사령관으로 하는 연합군 병력 16만 명이 그동안 준비한 허스키 작전하에 시칠리아 침공을 개시하였습니다. 이때 중남부에는 패튼 장군을 지휘관으로 하는 미국이, 동남쪽 해안에는 몽고메리의 영국군이 상륙하여 돌파를 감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연합군은 상륙 지점의 모래사장 때문에 상륙에 큰 차질을 빚게 되었고 일부 부대는 정해진 위치가 아닌 다른 곳에 상륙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겔라 해안에 상륙을 개시한 연합군은 해상에서 함포 사격을 쏟아부었고 하늘에서는 공수부대가 투입돼 곳곳에서 적진의 혼란을 야기했습니다. 상대는 북아프리카에서 대부분의 전력을 상실하고 약체라고 평가받던 이탈리아군이었지만 이들은 연합군에 맞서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또한 겔라 인근에서 2차 대전 역사상 유례가 없던 장면이 나오는데 바로 전차와 군함 간의 포격전이 벌어집니다. 독일의 티거가 해상에 있던 연합군 함대를 향해 포탄을 발사하고 미국의 전투함도 이를 맞받아치면서 양측의 치열한 포격전이 오가는데 이 포격으로 인해 독일의 17대의 티거 중 14대를 손실하게 되고 이 하루 동안 전투에서 미 육군은 2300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죠. 그리고 가까스로 겔라 교두보를 확보하는 데 성공한 미군은 시칠리아의 중심지 팔레르모를 향해 진격하기 시작합니다. 서쪽 지역은 비교적 전력이 약한 이탈리아군이 방어하고 있었기 때문에 미군은 빠른 속도로 방어선을 붕괴시키며 전진해 나갈 수 있었고 이 과정에서 400대의 차량을 노획하고 5만 3천여 명의 이탈리아군을 포로로 잡게 됩니다. 한편 동쪽에 상륙한 몽고메리의 부대도 이탈리아 해안 방어부대를 쉽게 격파하고 메시나를 향해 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해안을 벗어나 내륙 지역으로 들어가자 영국군은 추축국의 저항에 주춤하게 되는데 메시나의 지역은 지형이 매우 험준한 에트나산이 둘러싸고 있었고 이곳에서는 이미 독일과 이탈리아군이 방어선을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7월 23일 급기야 영국군 단독으로 메시나 점령이 어렵다고 판단한 해롤드 알렉산더 장군은 팔레르모를 점령한 미군에게 메시나로 진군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로써 미국과 영국 연합군이 서서히 메시나를 위협하게 되었고 도저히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한 추축국은 그제서야 시칠리아에서 철수를 준비합니다. 험준한 산이 둘러싼 이곳에서 이들은 최대한 시간을 벌면서 병력을 이탈리아 본토로 후퇴한다는 계획을 세우는데 8월 11일 독일과 이탈리아군 10만 명은 시칠리아를 포기하고 메시나 해협 너머에 있는 이탈리아 본토로 철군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안에 해안포 수백 대를 설치하는 등 이어질 연합군의 이탈리아 상륙에 대비하기 시작하죠. 반대로 시칠리아를 점령하는 데 성공한 연합군은 지중해 전역에서의 전투를 끝내기 위해 이탈리아 본토 공습을 준비하게 됩니다. 연합군에게 시칠리아 섬이 점령당하자 이탈리아의 국내 상황 및 여론은 더욱 악화되었고 무솔리니의 전쟁에 대한 비난 여론이 고조되었습니다. 이미 이탈리아는 전쟁 이후 영국의 경제 봉쇄로 인해 극심한 생활고를 겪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탈리아 국민에게 주어진 식량 배급은 독일 치하의 폴란드인들이 받는 양과 별 차이가 없을 지경이었죠. 이탈리아인들은 패배주의에 빠졌고 오랜 기간 궁핍한 생활을 해오던 이탈리아인들의 분노는 무모한 전쟁을 일으킨 무솔리니 정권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무솔리니는 시시각각 다가오는 신변의 위협을 모른 채 7월 19일 북이탈리아의 한 별장에서 히틀러와 회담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날 히틀러는 거만하게 굴면서 무솔리니에게 패전에 대한 책임을 따져 물었으며 무솔리니는 히틀러의 태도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회담에서 두 독재자는 둘 다 한심한 모습을 보였는데 히틀러는 허세를 떨며 그저 신무기 개발 같은 터무니없는 제안만 꺼냈고 무솔리니는 지칠 대로 지쳐서 히틀러의 말을 건성으로 들을 뿐이었습니다.
그동안 화려한 언변과 제스처, 강한 카리스마로 이탈리아 여성들의 인기를 한몸에 모았던 무솔리니였지만 전쟁의 스트레스와 지병의 위궤양으로 몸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두 독재자의 만남이 있던 이날 1168톤의 폭탄이 이탈리아에 떨어졌습니다. 사태가 심각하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었고 이탈리아 국민들은 파국에 대한 상실감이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커져갔습니다. 이탈리아의 붕괴가 임박하자 마침내 무솔리니 정권을 실각시키려는 움직임이 본격화되는데 이에 앞장선 사람 중 하나가 바로 무솔리니의 사위였습니다. 로마가 폭격을 당한 지 5일 뒤 파시스트당 대회의가 열리게 되는데 이날 평의회에서는 무솔리니의 탄핵을 놓고 투표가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치아노가 장인어른이었던 무솔리니에 반대하여 그를 합법적으로 실각시키려 했던 것이죠. 무솔리니 또한 이 평의회에 참석하였으며 19대 7로 무솔리니 탄핵 결의안이 통과되었고 근위대가 동원돼 무솔리니는 감금되어 버립니다. 무솔리니가 감금된 장소는 높고도 먼 산중에 홀로 남겨진 호텔이었으며 과거에 자신이 만들어 놓았던 이 호텔이 본인을 가둔 감옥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기습적인 사건은 이탈리아는 물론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21년간 이탈리아를 통치해온 독재자의 몰락은 너무나도 시시하고 허망했습니다. 무솔리니의 빈자리는 과거 이탈리아군 총사령관을 역임했던 바돌리오 장군이 오르게 되는데 새 정부가 이끄는 이탈리아는 연합국과 비밀교섭을 하면서 항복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독일에게는 전쟁을 계속한다고 했지만 뒤에서는 추축국에서 탈퇴하겠다는 내용을 작성하고 있었죠. 한편 히틀러는 무솔리니가 축출되었다는 말을 듣자마자 이탈리아의 항복은 시간 문제라고 보고 항복했을 때를 대비한 새로운 작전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943년 9월 8일 실제로 이탈리아의 항복이 공식적으로 발표되었고 영국 BBC를 비롯한 모든 라디오에서는 이탈리아가 휴전에 서명했다는 사실을 공표하였습니다. 히틀러도 이에 발맞춰 그동안 준비했던 작전명 아크세를 발동합니다. 이탈리아가 연합군과 합세하기 전에 이탈리아 전역에 주둔한 모든 이탈리아군을 신속히 제압하고 이곳의 군사기관과 무기고 등을 장악한다는 계획인데 이 계획에는 무솔리니 구출작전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긴장관계에도 불구하고 이탈리아의 바돌리오 정권은 국민들과 군대의 지지를 전혀 받지 못하고 있었고 자력으로 독일군을 막아낼 능력도 의지도 없었습니다. 국론은 완전히 분열되었고 군대는 무솔리니에 계속 충성하여 독일과 함께 싸우려는 골수 세력도 있고 더 이상 싸울 이유가 없다고 자포자기한 사람, 몰래 빨치산에 가담한 사람 등 엉망진창이었습니다. 때문에 독일군은 신속히 이탈리아에 들어올 수 있었으며 이탈리아군은 제대로 저항 한번 해보지 못하고 강제로 무장해제 당한 채 60만 명이 노예로 끌려가게 됩니다. 히틀러는 연합국에게 항복한 이탈리아군을 반란군 취급했고 저항하는 자는 사살해도 좋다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무자비하게 학살당한 장병의 시신은 매장할 가치도 없다는 이유로 시신을 태워버리거나 바다에 던졌습니다. 불과 어제만 해도 동맹국이 이제는 상전으로 바뀌었으며 그렇게 이탈리아는 한쪽은 독일의 치하에 다른 한쪽은 연합군의 치하에 들어가게 됩니다. 남의 나라 군대에 의해 전 국토가 전쟁터가 되어 두 쪽으로 나눠져 버린 것이죠. 연합군이 로마를 장악하는 데 실패하자 독일의 보복을 두려워한 바돌리오 총리는 국왕과 왕족을 데리고 연합국 진영으로 피신해버립니다. 그리고 독일은 무솔리니가 있는 위치에 특수부대를 파견하여 감금돼 있던 무솔리니를 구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로써 무솔리니를 실각시킨 치아노와 그 정적들은 반역자로 체포되어 총살을 당하는 등 비참한 말로를 겪게 되죠. 한편 이 시기 동부전선에서는 독일군과 소련군의 전투가 정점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는 그동안 동부전선에서 벌어진 수많은 전투 중 가장 치열한 지상전이 벌어지는데, 그것은 바로 쿠르스크를 무대로 한 역사상 최대 규모의 기갑전이었습니다.